됐다, 됐다. 아, 놀래라. 놀래라, 놀래라, 놀래라. 자, 샬럿이랑 닉스. 자, 일단은 지금 이 경기가 좀 뭐랄까, 이 경기가 이제 지금 이 샬럿이 지금 상태가 너무나도 지금 좋지 못하지. 내일은 볼까지 빠지고 이러면서 확실히 좀 내일 이거 전력에서 이 차이가 많이 나 보이거든. 근데 이제 닉스가 그래, 우리가 지난 닉스 경기를 풀로 이제 우리가 이제 오버를 갔다 보니까 풀로 이제 봤잖아. 풀로 봤을 때 그래, 이 주전 5명의 화력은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뭐 타 팀들 비해 가지고 진짜 좋아. 근데 이제 확실히 좀 이 벤치 구간에서의 좀 아쉬운 부분들도 분명하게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뭐다, 어쨌든 간에 이 닉스가 주전 5명 중에서 뭐 한두 명이라도 좀 고전을 하게 된다면, 지난번 경기에서는 진짜 이 아누노비가 개똥을 쌌거든. 그냥 혼자 막, 혼자 <laughs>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덩크팅하고, 쏘는 야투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진짜 혼자서 그냥 막 쇼를 했단 말이야, 전반에. 그래서 이제 이 닉스가 이 지난 직전 경기에서 게임을 좀 어렵게 풀어갔는데, 확실히 이 주전 5명이 이제 좀 골고루 무조건적으로 좋은 활약을 해줘야 되는 게 닉스라서, 솔직히 이게 뭐 그래, 닉스의 화력은 의심치는 않는데, 근데 요거는 이 도저히 샬럿은 못 가고 이거 닉스 마인 쪽으로 보면서 그리고 언더까지 봅시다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애틀이랑 클리블. 야, 이게 애틀이 직전 경기에서 트레이영 튀어나오고 주전 벤치 할 거 없이 그냥 이날 경기력이 그냥 미친 슛 감이었지. 던질 대로 다 들어갔죠. 그래서 이제 이날 경기 애틀란타가 뭐 역배까지 할 줄 몰랐지만 어쨌든 역배까지 했고, 그리고 오버까지 났었거든. 그래서 이제 이 경기가 내일도 리턴 매치야. 근데 이 클리블의 좀 연패는 좀 상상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, 근데 이제 내일도 어쨌든 애틀은 또 달릴 거거든. 또 애틀은 달릴 거고, 클블도 뭐 마수 놓을 거고, 이러다 보면은 또 치고 받고 치고 받고 치고 받고 1차전이랑 좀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거 애틀 프렌과 함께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멤피랑 뉴올, 이거 내일 모란트 나올 수 있거든. 나올 수 있어. 나올 수 있다 보니까는 어쨌든 간에 뭐 직전 경기에서는 모란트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멤피스 이 나머지 자원들이 뭐야, 스마트를 중심으로 나머지 자원들이 외곽이 빵빵빵빵빵 던진 대로 다 터지면서 확실히 지금 멤피스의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죠. 그리고 이제 내일은 또 모란트 나오거든. 근데 확실히 이 모란트 나오는 멤피스는 멤피는 확실히 다르다. 더 잘한다. 더 잘해요, 더. 그래서 이제 뭐 물론 이제 뉴올도 뭐야 최근에 머레이라든지 맥컬럼이라든지 뭐 이런 주요 자원들이 이제 뭐 복귀는 했다마는 사실상 뭐 여전히 좀 아직까지 좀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 게 보이고, 그래서 내일 이거 멤피스 원정에서 그냥 멤피스가 뭐 1쿼터부터 좀 뭐랄까 좀 계속 두들겨 팰 수 있는 경기, 멤피스 마이너스 보겠습니다. 알겠죠? 멤피스 마이너스. 자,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랑 그리고 클리퍼스 경기. 자, 이 경기는 야, 근데 지금 확실히 그래, 이 클퍼는 이제 직전 경기에서 뭐다? 지난번 경기에서 워싱턴 만나가지고 이날 꿀 빨았지. 이날 꿀 빨았고, 그리고 뭐 이날 뭐 하든도 미친 활약이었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했고, 그리고 내일 이제 파웰이 GTD거든. 파웰이 GTD인데, 야, 근데 확실히 최근에 이 미네가 너무 게임이 안 좋다. 게임 내용도 안 좋고, 그리고 이제 뭐 수비도 좀 무너지고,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는 지금 몇 연패야? 벌써 4연패거든. 근데 이제 이 지금 미네가 나는 이제 앞으로 일정상으로, 앞으로 일정에서 이제 내일 클퍼 경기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경기가 또 레이커스전, 이렇게 두 경기 있는데 이 두 경기 중에서 그래도 홈에서 연패는 끊고 원정 경기에 좀 가는 그림이 맞다고 보거든. 그래서 이제 클리퍼스전에서 연패를 끊을 것이냐, 레이커스전에서 연패를 끊을 것이냐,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그래도 클리퍼스가 좀 더 할만하지 않나 생각하고, 요 경기는 뭐 미네 승과 함께 저득점만 찔러봅시다. 알겠죠? 뭐 엄청나게 좋아 보이고 뭐 이건 아니지만서도 어쨌든 간에 요거는 미네 쪽으로. 자, 그리고 이제 브룩이랑 그리고 올랜도 경기. 야, 진짜 참 뭐랄까, 이 브룩도 참 재밌는 팀이제. 아니, 브룩도 참 재밌는 팀이야. 아니, 얘네들 탱킹해야 된다 이가. 탱킹해야 되는데 이 지금 쇼 뭐야, 직전 경기에서 이거 애들 좀 그냥 지라고, 캠 토마스 빼주고 클락스턴 빼주고, 아니 뭐 주전 두세 명 빼주고, 어이? 했는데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애가 튀어나와가지고 30점 박아버리고, 그리고 뭐 슈로더도 이날 뭐 나쁘지 않았고, 뭐 이러면서 지금 뭐 세크 때려잡고 골스 때려잡고, 골스 피닉스 때려잡고 이런 상황이거든. 근데 이제 내일은 또 뭐다? 내일은 슈로더랑 또 캠 토마스랑 다 빼주는 거거든. 야, 이 다 빼주는데도 이 브루클린이 이기면 이거 왜 이기는지 이해가 안 간대. 이렇게 다 빼주는데 또 이긴다고? 어? 아니 이제 아니 브룩은 뭐야? 리빌딩 버튼 눌렀는데 이상하게 계속 이긴다. 어? 근데 내일은 더 빼거든. <laughs> 내일은 진짜 더 뺀단 말이야. 주전 애들 거의 한 3명, 4명 이렇게까지 안 나오거든. 그래서 이제 요거 내일 아침에 얼마나 <laughs> 빼는지 보고 그냥 뭐 올랜도 마행 가든지 합시다. 알겠죠? 오케이. 올랜도 마행 가든지 합시다. 자, 그리고 시카고랑 보스턴. 요거는 지금 일단은 이제 뭐 보스턴이 당연히 뭐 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, 야, 이 시카고가 좀 뭐라 그래야 될까? 최근에 이제 뭐 부상자들도 복귀하고, 그리고 이제 뭐 나름 멤버들 자체는 나쁘지는 않잖아. 나쁘지는 않은데, 근데 계속 이제 높은 핸디를 받다 보니까는 우리가 이제 뭐 시카고 프렌으로 찔러볼 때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오버 쪽으로 갈 때도 있고 하죠. 그래서 이제 시카고가 그래 항상 그렇다. 항상 그래 수비 못한다. 안 한다. 안 한다. 근데 뭐다? 그래 공격은 나쁘진 않다. 화력적인 부분에서는 또 괜찮다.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좀 보스턴이랑 시카고랑 그냥 외곽 대결 펼칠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보스턴 마인 쪽으로 봅시다. 왜냐면 시카고가 이 수비가 안 되다 보니까는 이 무너질 때 갑자기 확 무너져. 직전 올랜도 전처럼 뭐 얘네들이 뭐 120점 7점 이상씩 하는데, 근데 120점 이상을 박아야 되잖아. 근데 이 또 보스턴 상대로 또 쉽지 않을 것 같거든. 그래서 요거 보스턴 마인만 보자. 자, 그리고 이제 인디랑 디트는 이거는 내일 아침에 할게요. 결장자 그 내일 커닝햄이라든지 뭐 등등등, 지금 GTD 걸려 있거든. 요거 내일 아침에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토론토, 요 경기도, 요것도 이제 뭐 솔직히 얘기해서 마이애미의 일반승은 그래 지진 않을 것 같아요. 홈이기도 하고, 토론토가 또 원정인 부분들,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대신에 이제 마이애미가 좀 그런 건 있다, 얘가 막, 뭐 중상위권 팀들 같지 않게 뭐 시원하게 시원한 화력쇼가 나온다든지, 약간 좀 끈적한 농구를 한다, 얘가 수비를 기본적으로 기반으로 해가지고 꾸역꾸역 이기는 약간 좀 끈적끈적한 농구를 하다 보니까는 솔직히 마엠까지 찌르기는 좀 뭐랄까 애매하거든. 그래서 요거 그냥 뭐 지진 않을 것 같아. 그냥 냉정하게 그냥 마이애미 일반승만 보겠습니다. 알겠죠? 근데 뭐 나는 마음에 안 든다. 뭐 그러면은 뭐 다른 경기 가져가도 되고. 자, 그리고 이제 1번 레이커스, 2번 오클.
1번 레이커스, 2번 오클. 요거 이 경기 재밌겠네. 자, 요거. 자, 일단은 레이커스 같은 경우 어쨌든지 간에 이거 세난 상대로 이제 연패를 끊었고, 그리고 오클도 직전 이 커리 빠진 골스한테 승리를 거뒀고 했었죠. 근데 이제 항상 좀 상성이란 건 있어. 상성이란 거는 어쨌든 간에 이 오클이 뭐 골밑이 좀 약하다 보다 보니까 이 확실히 이 레이커스의 이거 골밑 자원들을 전혀 제어가 안 됐거든. 전혀 제어가 안 됐고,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뭐 올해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에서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레이커스의 문제는 계속 얘기하지만 수비라고 생각합니다. 수비라고 생각하는데 이 오클라호마가 어쨌든지 간에 이 레이커스의 수비를 또 휘젓고 다닐 가능성도 있고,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이 오클의 골밑을 집요하게 노릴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요거는 오버 볼게요. 오버. 알겠죠? 다득점이 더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. 승패는 내일 아침에 할게. 자, 그리고 이제 포틀이랑 그리고 세크, 포틀이랑 세크 경기. 자, 이 경기도, 요것도 이제 뭐 일단은 이제 솔직히 얘기해서 뭐 이 새크라멘토가 드디어 이제 연패를 끊고 반등에 이런 찬스가 왔고, 그리고 포틀 같은 경우에도 좀 뭐라고 해야 돼? 그래, 계속된 이 원정 경기들, 원정 경기하고 뭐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인디한테 잘 따라가다가 결국은 지고, 그리고 그러고 나서 결국은 또 홈으로 돌아왔는데, 확실히 이 포틀도 최근에 보면은 이 수비적인 부분들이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든. 게다가 이제 이 얘네들도 좀 뭐랄까 이 화력이 터지는 날과 안 터지는 날 있다 보니까는 좀 더 안정적으로 내일 경기를 할 수 있는 쪽은 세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거 세크 승과 함께 그리고 뭐 마인승 쪽으로 그렇게 살펴볼게요. 그리고 이제 뭐 저득점까지. 자, 이렇게 살펴봤고, 그리고.